안녕하세요. 앳홈건재 최과장입니다. 오늘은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 중 안센트라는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정식 명칭은 안센트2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안센트에는 총 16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센트의 모양은 총 3가지 모양이 있는데요. 처음으로는 세로 줄무늬, 그리고 가로 줄무늬, 마지막으로 빗살무늬, 이렇게 총 3가지가 있습니다. 안센트2는 총 3가지 패턴과 총 16가지 색상이 있기 때문에 48가지의 디자인을 낼 수 있는데요. 그와 더불어 가격대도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 중 저렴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많은 건축주님들이 선택을 하시는 제품입니다. 저희 앳홈건재에서는 현재는 총 7가지의 안센트2를 재고로 운영하고 있고요. 화이트 색상이나 그레이, 베이지, 아이보리, 블랙을 재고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안센트2의 코너 타일의 경우 ICOT RYOWA 외장 세라믹 타일, 다른 제품들의 코너 타일과는 달리 처음부터 이렇게 90도로 만들어져서 들어오는데요. 이제 이쪽으로 보시는 게 세로 타일이고요. 그리고 가로 타일이 되겠습니다. 안센트2의 경우에도 지난 페일톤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화이트나 베이지, 아이보리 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이는 타일에스 F 흰색 본드를 사용해서 시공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매지가 보이는 부분이 회색이나 비둘기 색깔을 원하시는 분들은 타일 에이스 K를 이용해서 회색 본드죠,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레이나 블랙 같은 색상은 타일 에이스 프로 K 회색, 비둘기색으로 시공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 앳홈건재 최과장이었고요. 영상 뒤편으로는 안센트2의 다양한 시공 사례를 올려드릴 예정이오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